평안함과 소망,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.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. 예수의 흘린 피, 예수의 흘린 피.
Testing. 아, 하나 둘, 아, 하나 둘, 아. 잘 나오죠? 잘 나오죠? 네. 하나 둘, 하나 둘. 소리 괜찮아요? Stop 해볼까요? 아, 셋, testing, 하나 둘. 소리 커졌죠 좀. 예. Testing 살짝 얘기할게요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.
네네네.
아까 4분도 있고 좀 밑에 4분 깔리고 그러던데.
아, 그랬어요? 아유, 목사님 고생하셨습니다.
아니,
쉬지도 못하시고.
지금 20% 뜨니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네. 여기요?
예, 거기 보시면 여기 17% 20% 사람 움직임이 있으면 한 20% 뭐 문제 없어요.
17%. 네.
50 뜨면 문제가 생기고요.
CPU가요?
예.
아, 그럼 그걸 항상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.
아, 근데 20밖에 안 따라요.
네.
예. 똑같은 BPS에서 사람 동작이 많잖아요.
네.
그러면 조금 올라가죠. 아닌가요? 하나 둘, 아, 셋, testing.
올라가요, 올라가.
그죠? 예. 그리고 소리가 거의 빨간 것 전까지 가죠. 하나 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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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히 빨갛게 되나요?
네네네네. 아니요.
그렇진 않죠.
노랑하고 빨강 거기 선에서.
예. 거기서 멈추죠. 예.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설정해 놓은 거예요. 하나 둘 이렇게 하다 피크는 안 치잖아요.
네.
예. 됐어요. 그러면. 다 됐어요.